여자 아이돌, 일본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존잘 오타쿠, 종타쿠의 오늘의 오덕일기.
코쵸우 시노부。私は柱の中で唯一鬼の首が切れない刑事ですが、鬼を殺せる毒を作ったちょっとすごい人なんですよ。
오늘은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매력적인 캐릭터 코쵸우 시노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다. 귀멸의 칼날 원작이나 애니에서 가장 임팩트가 강한 여자 캐릭터를 하나 꼽아보자면 단연 코쵸우 시노부라고 말하고 싶다. 여주인공인 귀염둥이 네즈코나 탄지로와 썸을 타는 카나오보다 활약하기 힘든 포지션에 있는 캐릭인데도 불구하고 캐릭터의 설정이나 활약 자체는 그 둘을 압도적으로 능가하며 많은 감동을 주는 부분이 있다. 시노부는 굉장히 우아하고 단아한 외모를 가졌지만 어떻게 보면 또 눈이 죽어있는 동태 눈깔 같아서 처음에 등장할 때만 해도 막 그렇게 정이 가고 그러진 않았었다. 시노부는 귀살대에서 가장 높은 계급인 주를 맡고 있는데 벌레의 호흡을 사용하기에 충주라고 부른다. 일단 벌레, 충, 이게 사실 어감도 딱히 좋지가 않고 독을 다루는 검사기 때문에 이러한 설정을 봤을 때 아, 쟤 나중에 막 흑막이 있어서 주인공 배신하거나 괴롭힐 것 같은 인상인데 라는 애니 덕후의 흔한 클리셰적인 본능을 느꼈었다. 하지만 오타쿠도 캐릭을 잘못 판단할 때가 있는 법. 나중에 시노부에게 매료되어 정말 엄청난 시노부 덕후가 되어버렸다.
もしもーし、大丈夫ですか？
시노부는 백오십일 센티미터 삼십칠 킬로그램이라는 왜소한 체구를 가지고 있고 완력 또한 다른 주들에 비해 약한데 그래서 목을 베어야 죽는 오니를 상대하기에 약점으로 작용하게 된다. 그걸 커버하기 위해 그녀는 오니를 죽이는 독을 조합해서 죽이는 유일한 검사가 되었다. 일단 시노부는 굉장히 사이코패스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평소에는 굉장히 나긋나긋한 말투와 온화한 표정과 부드러운 미소를 보여주는 상냥한 성격이다. 하지만 오니에게 미소 띤 얼굴로 사람을 죽인 숫자만큼 고문을 하겠다고 하는 다소 섬뜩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かわいいお嬢さん、あなたは何人殺しましたか？お嬢さんは正しく罰を受けて生まれ変わるのです。お嬢さんは鬼ですから死んだりしませんし。
여러가지 내용으로 밝혀진 바 그녀의 원래 성격은 굉장히 다혈질이었지만 죽은 자신의 언니를 따라하게 되면서 이런 온화한 성격을 연기하게 되었다. 시노부의 이러한 성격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굉장히 안쓰럽고 슬픈데 어릴 적 가족들과 평범한 삶을 살고 있다가 부모님이 오니에게 살해당했다. 그때 코쵸우 자매는 암주 교메이가 구해줬는데 그 일로 인해 둘은 교메이처럼 사람들을 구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 했으며 이윽고 귀살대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 후 자매는 뛰어난 실력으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며 카나오도 죽고 후계자 양성을 하지만 카나오를 제외한 모든 후계자들이 죽고 사랑하는 언니조차 상현 도우마에게 살해당하고 만다. 그 충격으로 그녀는 자신의 성격까지 바뀌게 되는데 오니에 대한 엄청난 증오심과 복수심을 온화한 미소로 뒤덮고 살아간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정이 없고 감정이 메마른 것은 아니다. 성격이 바뀌기 전에도 정의감이 넘치고 사이다스러운 면이 있었는데 그러한 면은 그대로 남아있는 것으로 보인다. 표정만 온화해졌을 뿐. 그리고 자신이 아끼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따뜻하고 배려심이 있으며 사람을 상대하는 데 있어 꽤나 능숙한 모습도 보여준다. 뭔가 완벽한 상사 같은 느낌? 마음속은 분노가 펄펄 끓지만 그냥 좋게 좋게 웃으면서 아, 네 하는 우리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도 녹아있는 것 같아서 더 정감이 가기도 한다. 말 그대로 겉과 속이 다른 빌런에게나 적합할 것 같은 성격을 가졌지만 그 특성을 매력으로 바꿔줄 만한 실력과 집념은 많은 사람들이 시노부에게 이입되게 만들어주는데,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방황하다가 새로운 가족을 만나 복수를 포기하고 그들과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아닌 끝까지 복수를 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목숨까지 내던질 정도의 집념을 가진 캐릭터. 솔직히 나는 파멸적인 엔딩이 있더라도 끝까지 복수하며 다 박살내버리는 그런 류의 전개를 좋아한다. 오니에게도 찐 동정심을 품을 수 있는 탄지로를 보며 그에게 영향을 받아 자신도 변화하는 그런 것이 아닌, 나는 도저히 너처럼 할 수가 없네. 네가 내 몫까지 오니랑 친하게 지내면 되겠다. 난 다 죽여버릴 거야. 이런 느낌이라서 더 더 매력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된다.
君は心が綺麗ですね。君には私の夢を託そうと思って。
뭔가 강력하고 독특한 성격을 가진 캐릭터가 주인공에게 동화되어 성격이나 행동 패턴이 달라지는 건 매력이 없더라고. 특히 시노부 같은 경우는 전략에도 꽤나 능숙하다고 생각하는데 자신의 신체적인 약점을 두고 좌절하는 것이 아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성장하는 것도 그렇고, 상현 도우마와의 싸움에서 시노부가 짠 전략은 말 그대로 이 캐릭터에게 엄청나게 잘 어울리는 최선의 선택이었기에 정말 어떤 캐릭터보다 매력 있는 전투라고 생각을 했다. 귀멸의 칼날이 애니화가 되면서 시노부의 매력이 더욱 업된 것도 있는데, 시노부의 성우를 맡은 하야미 사오리의 연기는 어쩐지 시노부의 이중적인 캐릭터의 찰떡이었다.
可愛いお嬢ジョーさん、あなたは何人殺しましたか？ジョーさんは正しく罰を受けて生まれ変わるのです。お嬢さんは鬼ですから死んだりしませんし。
이 시노부의 더빙을 보면서 성우의 역할이 이렇게나 중요한 걸 또다시 느꼈다. 시노부는 작가에게 꽤나 사랑받는 캐릭터라고 느껴지는 게 어찌 보면 아홉 명의 주 중에서 가장 역할이 크다는 느낌을 받는다. 보통 주들이 굵직한 에피소드 하나 정도 맡는 경우가 많은데 시노부는 초중반쯤부터 등장해 꽤나 활약을 하고 주인공 일행을 치료하고 훈련도 도와주며 최종 국면까지 임팩트 제대로 살린 캐릭터이기 때문이다. 앞으로 나올 귀멸의 칼날 애니에 시노부를 얼마나 더 매력적이고 임팩트 있게 연출할지 기대가 되며 하루빨리 시노부의 활약을 애니로 만나보고 싶다. 자, 이것 말고도 시노부의 매력은 더 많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다. 시노부의 팬이 있다면 시노부의 매력을 댓글로 써주길 바란다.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꽤나 행복할지도.